오늘 본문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21절까지 말씀 통해서 교회를 위한 바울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눕니다. 한 마을에 기도를 열심히 하는 농부가 있었습니다. 농부는 매년 밭에 씨를 뿌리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지요. 하나님, 올해도 풍성한 수확을 허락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농부는 이렇게 기도하며 믿음으로 씨앗을 뿌렸는데 이상하게도 몇 년 동안 수확이 형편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농부는 기도만 했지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농부가 목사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매년 풍성한 수확을 허락해달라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왜 저는 수확이 이렇게 저조할까요? 목사님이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할 일을 대신 해주지 않으십니다. 기도하며 씨를 뿌렸다면 기도하면서 잡초를 뽑아야 하고 물과 거름을 줘야 하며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도와주시는 분이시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대신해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예화는 기도와 사람의 노력이 함께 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예화입니다. 기도만 한다고 해서 원하는 결과를 모두 얻는 건 아닙니다. 사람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기도해도 결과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허드슨 테일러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것이 기도에 달린 것처럼 기도해야 하고 모든 것이 노력에 달린 것처럼 열심히 일해야 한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든 것이 기도에 달린 것처럼 기도해야 하고 모든 것이 우리의 노력에 달린 것처럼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기도와 자기의 노력이 함께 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기도만 하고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맹신입니다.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제쳐두고 기도만 하는 건 무속신앙과 토속신앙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반대로 노력만 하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건 자기 교만과 자기 의가 됩니다. 기도 없이 노력만 하면 방향을 잃을 수 있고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이든 시작하기 전에 기도해야 하고 기도하면서 모든 일을 진행해야 하며 일을 마쳤으면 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와 노력은 기차의 선로와 같아서 기도와 노력이 함께 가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이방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면서 교회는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 사이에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혈통이나 인종이 다르다는 이유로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이유는 잘못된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1장과 2장에서 올바른 신앙이 무엇인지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1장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가르치면서 가족의 범위를 넓혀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모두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자녀이니 서로 차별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바울은 교인들에게 이러한 신앙을 가르쳤지만 가르친 것에 그치지 않고 교회와 성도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바울의 기도입니다. 바울이 기도한 이유는 교회의 하나됨은 사람의 가르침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아무리 열심히 가르쳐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시면 자신의 가르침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자기의 가르침이 성도들 마음에 잘 새겨져서 교회가 하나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재능이나 노력만으로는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사람도 열심히 노력해야 하지만 거기에 기도도 함께 동반되어야 합니다. 바울의 기도 제목은 총 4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16절의 내용처럼 성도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17절에 나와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 마음에 내주하시는 것, 이것이 두 번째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성도들이 사랑으로 굳게 서게 해달라는 내용이었고, 네 번째는 19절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교인들의 속사람이 건강해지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성도들 마음에 내주하시는 것, 성도들이 사랑 안에 굳게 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는 것, 이 네 가지 기도 제목을 보면 바울의 기도가 모두 교회를 위한 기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듯이 현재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지만 기도 내용을 보면 바울이 감옥에 있는 사람이 맞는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기도 내용이 모두 교회를 위한 것뿐이었습니다. 자기의 석방을 위한 기도나 개인의 안전을 위한 기도 제목이 없었습니다. 바울이 감옥 안에서조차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한 이유는 바울의 삶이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라면 자기 생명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삶 자체가 그러하다 보니 바울은 자기의 안전이 위협받는 상황에서도 교회와 성도를 생각하며 기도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기도 내용이 성도의 신앙 수준과 삶의 수준을 보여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는 절대 그 사람의 삶의 수준과 신앙의 수준을 넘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삶의 내용대로 기도하고 기도한 내용대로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 수준이 곧 그 사람의 신앙 수준입니다.
기도 수준이 신앙의 수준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기도에 그 사람의 관심사와 우선순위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관심 분야나 중요한 일에 대해서는 기도합니다. 그러나 본인 생각에 중요하지 않다고 여기는 일, 관심 밖의 일에 관해서는 잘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 내용을 보면 그 사람의 관심사와 삶의 우선순위가 드러납니다. 돈벌이를 위해서는 기도하는데 맡은 사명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는다면 사명은 그 사람의 관심사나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취업과 성공을 위해서는 기도하는데 자기 신앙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고 있다면 그 사람의 우선순위도 신앙은 아닙니다. 그래서 기도 내용을 보면 그 사람의 삶의 내용, 신앙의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수년째 우리의 기도 내용이 달라지지 않고 있다면 아직 신앙이 성장하지 않았고 삶이 달라지지 않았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신앙의 초보 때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타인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더 지나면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내용이 개인에서 타인으로, 타인에서 하나님의 사명으로 변한다는 것은 신앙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우리도 바울처럼 개인 기도에서 벗어나 교회와 교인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문제를 담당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안전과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에 관심을 가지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바울은 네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습니다. 다시 정리해드리면 교인들의 속사람이 건강해지는 것, 예수님의 성도들 마음에 내주하시는 것, 성도들이 사랑 안에 굳게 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는 것. 이 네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는데 이 기도 제목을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첫 번째로 교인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것은 내적 성숙을 위해 기도했다는 뜻입니다. 성장은 키가 자라는 것이고 성숙은 내면이 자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교인들에게 바라는 것은 외적인 성장보다는 내적인 성숙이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문제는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의 갈등이지 않았습니까? 교회가 외적으로는 부흥하고 있었는데 내적으로는 혈통이 다르다는 이유로 분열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성장의 문제가 아니라 성숙의 문제였습니다. 머리에 성경 지식은 많아지고 은사도 풍부한데 문제는 상대방을 내 형제자매로 받아들이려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몸집은 커졌지만 머리는 커졌지만 마음은 자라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교회를 바라보면서 성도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신앙이 성숙해지기를 위해 기도한 것입니다. 신앙이 성숙해져야 혈통과 인종을 초월해 서로 하나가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하나된 모습으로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교인의 내적 성숙이 뒤따라야 합니다. 성숙이 없는 성장은 모래 위에 짓는 집과 같습니다. 언젠가는 무너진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자신이 내적으로 성숙해야 합니다. 교회는 교인들의 내적 성숙도만큼 자라납니다. 그런 면에서 교인들의 내적 성숙도는 그 교회의 성장판과 같습니다. 성장판은 성장기의 자녀들을 자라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요즘 의술이 발달돼서 그런지 성장판 검사를 통해 이 자녀가 얼마나 더 자랄 수 있는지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성장판은 교인들의 내적 성숙입니다. 교인들의 내적 성숙도를 보면 그 교회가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만약 교인들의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다면, 내적 성숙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 교회는 성장판이 닫힌 것입니다. 성장판이 닫혔다는 것은 그 교회의 성장이 이제 멈췄다는 뜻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방언, 예언, 병고침, 통변, 믿음, 영분별의 은사, 교인들에게 다양한 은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많은 반면 파벌이 생겨 교회가 분열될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은사가 많다고 해서 내적으로 성숙한 것은 아님을 보여주고 있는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은사가 많아도 교회는 분열될 수 있습니다. 은사 우월감에 빠져 교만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은사의 유무는 교인들의 신앙 성숙도를 측정하는 기준이 되지 못합니다. 신앙의 성숙도를 측정하는 기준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내용을 가르쳤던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사랑을 강조한 이유는 사랑이 있어야 속사람이 건강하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열매가 있는지가 그 사람의 내적 성숙도, 그 교회의 내적 성숙도를 측정하는 기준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래서 성장하려면 우리에게 풍성한 은사보다 성령의 열매가 풍성히 열려야 합니다. 특히 사랑의 열매가 가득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의 사랑의 열매가 풍성히 열린다면 아직 우리 교회는 성장판이 닫힌 게 아닙니다. 교회는 교인들의 사랑의 크기만큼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조금씩 부흥하고 있습니다. 이 부흥이 일시적인 현상이나 금방 무너질 모래성이 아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교회가 성장함에 따라 우리의 속사람도 함께 강건해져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적인 성숙은 우리 개인의 노력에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성장은 우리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루어집니다. 키가 자라는 것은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자라지 않습니까? 원치 않아도 자고 일어나면 키가 자라 있고 원해도 키가 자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겉의 성장은 내 의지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적 성숙은 우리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스스로 뼈를 깎는 고통을 견디고 힘써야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내적 성숙입니다. 내적인 성숙이 우리 노력과 수고에 달려있다는 말은 반대로 해석하면 내적 성숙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온전히 자기 책임이라는 말입니다. 내적인 성숙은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직 아직 속사람이 건강하지 않다면 그건 하나님 앞에 자기 스스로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 교인들이 다른 것보다 내적 성숙을 위해 힘쓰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속사람의 건강을 위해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환난과 어려움이 내적 성숙의 자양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고, 신앙생활의 이 어려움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는 발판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내적으로 성숙해야 교회가 성장합니다. 우리가 성숙해야 교회가 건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평화롭게 자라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예수님께서 성도들 마음에 내주하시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바울은 예수님께서 성도의 마음에 계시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계시다라는 단어는 일시적인 거주가 아니라 지속적이고 영원한 거주를 뜻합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성도들 마음에 내주하시되 떠나지 않고 영원히 거주하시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영원히 거하신다는 것은 한 번 구원받은 백성은 절대 구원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성도의 마음에 계시기를 바라는 이 바울의 두 번째 기도에는 또 다른 의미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성도의 마음에 내주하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음이란 인간의 내적 삶의 중심입니다. 마음은 이해와 생각의 자리이고 사람의 의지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하는 생각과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모든 의지가 마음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음은 하나님과 관계 맺는 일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장소입니다. 죄에서 돌이키는 것도 마음에서부터 시작하고 회개도 마음에서부터 출발합니다. 한마디로 인간의 마음은 컨트롤 타워입니다. 마음이 컨트롤 타워라는 말은 마음이 우리의 생각, 의지, 행동, 말, 신앙생활, 삶의 모든 것을 움직이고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마음이 세상을 향하면 우리의 생각과 의지와 행동도 세상을 향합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면 우리의 지정의도 하나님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면 다 빼앗긴 것이고 마음을 지키면 전부를 지킨 것입니다. 마음은 그렇게 우리 삶 전체를 결정하는 컨트롤 타워와 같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도의 마음에 예수님께서 내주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성도들의 삶이 세상을 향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다스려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두 번째 기도는 모든 변화의 근원이 되는 성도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붙잡아 달라고, 변화시켜 달라고, 그 마음을 다스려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이 기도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기도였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필요한 것은 하나됨이었습니다. 성도들이 마음에 높게 솟은 차별과 미움의 벽을 허물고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것, 바울이 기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려면 성도들의 마음이 변화해야 했습니다. 교인들의 마음이 바뀌어야 이방인 성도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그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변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께서 성도들의 마음에 내주해 주시기를 간구했던 것입니다. 모든 미움과 차별이 시작되는 마음을 예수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성도의 말과 행동이 변화되고 결국 교회가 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교회가 변하려면 성도의 마음이 먼저 변해야 합니다. 성도들 마음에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이 벽이 허물어져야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마음에 존재하는 이 막힌 담은 대부분 사소한 것 때문에 생긴다는 점입니다. 상대방이 잘하는 게 9가지이고 단점이 한 가지이면 사람들은 그 단점 한 가지 때문에 마음의 벽을 만듭니다. 잘하는 것 9은 보지 않고 단점 하나를 보며 비난과 비판의 벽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부족하고 죄 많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죄의 벽을 허물고 우리 안에 내주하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의 기록대로 예수님은 막힌 담을 허무시는 분이십니다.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내주하시는데 우리는 아직도 허물지 않는 마음의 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기 스스로 세운 벽 말입니다. 나 혼자 상대방을 싫어해서, 나 혼자 질투해서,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아니면 그냥 주는 것 없이 상대방이 미워서 그 사람과의 사이에 스스로 만든 벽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막힌 담을 허무신 예수님, 우리 마음에 영원히 내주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마음에 높게 솟아오른 마음의 벽을 허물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우리 힘으로 허물 수 없는 마음의 벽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허물게 해달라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내주하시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의 세 번째 기도는 성도들이 사랑으로 굳게 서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바울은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기를 간구했습니다. 뿌리를 박다라는 표현은 생물학적 비유입니다. 바울은 식물이 땅에 깊게 뿌리를 내리듯 성도의 믿음의 뿌리도 사랑 안에 깊게 내리기를 기도했습니다. 터가 굳어지다는 이 표현은 건축학적인 비유입니다. 건물을 세우기 위해 터를 다지고 기초를 세우듯 바울은 성도들의 믿음도 사랑의 터 위에 든든히 세워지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곧 성도들이 사랑 위에 굳게 서게 해달라는 이 바울의 세 번째 기도는 성도들의 모든 신앙생활의 기초가 사랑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무엇을 하든 사랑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신앙생활도, 성도의 교제도, 교회 봉사도, 모든 영적인 일은 사랑으로 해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 7년을 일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라헬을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사랑에 빠지면 7년의 노동도 며칠처럼 짧게 느껴진다는 말입니다. 이런 모습이 사랑이 기초가 되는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교회 봉사도 예수님과 사랑에 빠지면 힘들지 않습니다. 성도의 교제도 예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 보고 싶어지고 만나면 헤어지기 싫어집니다. 교인들끼리 그런 관계가 된다면 이곳이 천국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랑으로 굳게 서면 모든 신앙생활이 행복이고 기쁨입니다. 사랑으로 신앙생활하다의 반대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반대말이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사랑으로 신앙생활하다의 반대말은 성질대로 신앙생활하다입니다. 국어적으로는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입니다. 근데 경험상 교회에서 사용하는 이 사랑의 반대말은 성격, 성질입니다. 우리가 주변을 보고 우리가 지나온 우리의 과거의 삶을 돌아보면 이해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사랑으로 신앙생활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 성격대로, 성질대로 신앙생활합니다. 사랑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모든 행동의 동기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기쁨으로 할 뿐만 아니라 사랑으로 하기 때문에 참아야 할 때는 참고 양보할 때는 양보합니다. 대신 짐을 지기도 하며 대신 손해보는 일도 감당합니다. 그러나 성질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무엇을 하든 자기 감정과 성격이 다 드러납니다. 원래 성격이 그렇다면서 성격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에 빠지지 않아서 그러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사랑에 빠지면 원래 그랬던 성격도 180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 본성에 지배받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의 지배를 받고 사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 성질대로 할 게 아니라 사랑으로 해야 하는 게 정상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성령의 지배를 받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골로새서의 말씀입니다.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띠는 허리에 두르는 허리띠를 말합니다. 성경시대 사람들이 입었던 옷은 가운 형태의 옷이었지요. 가운 형태의 옷을 입고 띠로 허리를 둘러야 옷 매무새가 흐트러지지 않고 단정해집니다. 아무리 화려한 옷과 비싼 옷을 입어도 띠를 두르지 않으면 볼품이 없어집니다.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아무리 열심히 하고 화려하게 해도 사랑이 없으면 허리띠를 풀어헤친 것처럼 볼품이 없습니다. 사랑이 없는 책망, 사랑이 없는 지적, 사랑이 없는 가르침, 사랑이 없는 봉사 모두 울리는 꽹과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하는 신앙생활만 인정하십니다.
우리 교회는 모든 신앙생활을 사랑으로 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으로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습에 기쁨이 충만하고 행복의 미소가 가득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되려면 우리는 바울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처럼 우리 모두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 교회는 어떤 환난과 풍파에도 흔들림이 없는 사랑 안에 굳게 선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의 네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19절이지요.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바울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 사랑의 길이, 사랑의 높이, 그리고 사랑의 깊이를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를 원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만큼 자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신 곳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성도들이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에까지 자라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 내용입니다. 곧 바울의 네 번째 기도는 결국 성도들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만큼 자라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기를 위해 기도한 것입니다. 바울이 성도의 사랑이 자라기를 간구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랑이 성장하는 것이 곧 신앙이 성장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성장은 신앙의 성장입니다. 신앙 성장은 다른 게 아닙니다. 품을 수 없는 사람을 품게 된 것이 신앙 성장입니다. 용서하기 싫은 사람을 용서했다면 그것도 신앙이 성장한 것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의 신앙이 성장하려면 유대인 출신 성도와 이방인 출신 성도가 서로 사랑하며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곧 신앙 성장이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의 성숙도를 측정하는 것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알고 싶다면 우리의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자랐는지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이전에는 참을 수 없던 일이 이제는 참아진다면 신앙이 성장한 것입니다. 이전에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대방의 행동이 받아들여진다면 그것도 신앙이 성장한 것입니다. 맡고 있는 일의 분량이 신앙 성장을 증명해 주는 것도 되지만, 그러나 사랑의 분량이 신앙 성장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기준입니다.
우리에게 신앙이 성장했다면 사랑도 함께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지식이 많아지는 것, 교회 봉사 열심히 하는 것, 이런 모든 것도 중요하지만 사랑이 자라나는 것이 곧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 성장의 모습입니다. 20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행하실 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한 것 이상으로 넘치도록 응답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께 바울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바로 이렇게 넘치도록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는 날마다 바울이 했던 기도를 가지고 간구해야 합니다. 속사람의 건강을 위해 기도해야 하고, 마음의 변화를 위해 기도해야 하며, 사랑 가운데 굳게 서기를 위해, 그리고 사랑이 자라가기를 위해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내용보다 더 좋은 것과 더 많은 것으로 넘치도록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기도 응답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